좀 젠틀하죠? 실험 한번. 구십일 단 정도는 해줘야겠죠? 구십일 단 한번. 오, 좀 어, 어떡하지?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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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 이거. 오, 좀 괜찮은데요 이거? 그쵸? 자, 이런 거 한번 딱 하고 빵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우선 이걸로 이제 진노 같은 거 좀 세워주고 이렇게 때려주고. 아, 이걸로 하면은 무한이 되네. 그쵸? 어. 자, 미리 딱 세워놓고 얘한테 가서 빵. 음, 뭐 미리미리 채워줘야겠네. 오, 오, 와, 와, 이제 장난 아닌데? 와, 이거 딜 미쳤어요, 딜. 와, 딜 엄청난데? 저 이거 천발도 있거든요? 와, 지렸다. <laughs> 딱 이런 식으로 하면서, 오, 와, 조 단위로 떠버리네. 와, 이거 다음 시즌 이거 끝장나겠는데요, 이거? 메인 딜러네, 이 정도면. 그쵸, 한 방이네. 와, 지렸다.
이게 자원 소모가 크게 엄청 중요하진 않을 것 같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좀 많이 중요하겠네요. 자, 또 집중 있고. 그쵸, 이런 거 보셨죠? 와, 딜 엄청나죠? 음, 그쵸, 그쵸. 야, 이거 엄청나네. 아, 너무 물몸이라고요? 어. 야, 괜찮은데? 오케이, 신단 나왔으니까. 어? 오, 좋아요. 아, 화면 전체에 막 이런 거요? 아, 이거 스킬만 아마 좀 바꾸는 거겠죠? 스킬만 좀 바뀌는 거고. 자, 갑니다. 와우. 야, 좋긴 하네, 진짜. 그쵸? 세긴 세죠? 야, 상당한데요, 이거? 한번 백십 단 한번 가볼까요? 백십 단? <laughs> 어, 비전 맞으면 엄청 아프네. 비전 맞으니까 아프네.
와, 이거 왜 이렇게 아파? 이거 좀 더 익숙해지면 좀 다 가능할 것 같아요. 해보니까 뭔가 좀 손에 좀 익히면 우선 좀 전기를 먼저 깔아두면서 진노를 좀 계속 수급할 수 있게 깔아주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때리면 될 것 같고요. 그쵸? 또 천벌도 있으니까 또 이런 식으로 때려주고. 그쵸? 세기는 엄청 세죠? 와, 방금 봤어요? 방금? 와, 진짜 장난 아닌데? 그리고 보석은 진통제, 진통제 끼니까 훨씬 버틸만 하네요. 왜 진통제 끼는지 알겠네요. 어, 그럼요. 타격감 있죠. 제가 아직 좀 익숙하지 않으니까 좀 컨트롤이 좀 미숙한 건데. 와, 녹아버리네.
음, 그쵸, 그쵸. 칼대, 지금 제가 있는 크림스만 칼대 돼 있는 거고, 크림스만 있는 거면 칼대고 나머지는 다 칼대 아니죠. 오, 나 빠져나가야 되는데. 와우. 아, 장난 아닌데요, 이거? 진짜? 와. 어, 데미지 진짜 좋죠? 오, 죽을 뻔. 와. 데미지 좋죠, 진짜. 와. 이 태-, 장비 지금 이게 아까 대충 맞, 맞춘 거예요. 고대 템이 지금 방, 갑옷이란 건 없으니까. 와, 진짜 좋은데? 저는 또 이제 천벌도 왜 끼는지 알겠어요. 천벌을. 천벌 있는 게 진짜 좋아요. 아, 거의 뭐 자꾸 보호막이야. 아, 또 보호막이네. <laughs> 어, 드리니즈님 어서오세요. 오, 아, 재밌네.
기린이잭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 어, 설마 여기서 죽나, 나? 아, 죽으면 안 되는데? 어, 그, 또 어느 정도 좀 버티기도 하거든요? 이게? 좀 공격속도 좀 때리는 맛도 있고. 와, 이게 중요한 건 이게 백십 단이거든요? <laughs> 와, 보셨어요? 때리는 거? 공격속도?
와, 다 녹여버리죠? 아, 끝장나네. <laughs> 어, 이거 먹고 해야겠다. 와, 보셨죠? 방금. 딱 이 정도예요, 이 정도? 방금 전에 딱 그 원소 해동일 때 딱 핑 돌아버리거든요? 와. <laughs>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